안녕하세요. 솔동물의료센터 장한나 원장입니다. 오늘은 고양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길냥이를 데리고 오실 때는 정말 많은 책임감이 따라집니다. 저희는 두 시간에 한 번씩 아이를 젖을 줘야 되고, 응가하면 오줌 싸면 닦아주셔야 되고, 따뜻한지 보온에도 신경 써주셔야 되고, 잠잘 때 잠자리도 봐줘야 돼서 거의 이십사 시간 사람이 좀 붙어 있어야 돼요. 다시 갖다 놓기에는 아이가 사람 손에 많이 타서 엄마가 데리고 가서 키우기가 힘든 상황이 될 수 있어서 가능하면 애초에 터치 안 하셨으면 좋겠고, 주변에 엄마가 있을 수 있으니까는 웬만해서는 엄마가 책임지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마음 약하신 분들, 경제적으로 힘드신 분들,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애기냥이 데려다가 키우는 거는 조금 조심스럽게 권유하진 않아요. 성묘 들여다 키우는 일은요, 둘이 코드가 맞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우리 집에 고양이가 있다. 고양이가 있을 경우에는 좀 달라져요. 왜냐면 우리 집에 있는 고양이들은 내가 접종도 해, 구충도 해 하면서 이 아주 건강하게 만들면서 키우기 때문에 면역력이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제 바깥에 사는 애들은 접종과 구충이 안 되다 보니 그들끼리의 전염병이 너무 쉽게 전염이 되긴 하죠. 그래서 그 전염병을 우리 아이에게 옮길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데리고 올 때는 이 아이 전염병과 우리 아이 건강 상태와 나의 책임감까지 생각하시면서 아이를 데리고 오시는 게 맞습니다. 우리 가족이 생겼어요. 우선은 병원에 막 바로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아이가 여기 밖에서 살다가 우리 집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적응하는 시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먹었던 것도 바뀌고 환경도 바뀌고 온도도 바뀌고, 그래서 바로 병원 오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아픈 아이면 바로 오셔야겠죠. 하지만 활발하게 놀던 아이, 뭐 잘 있었던 아이, 이런 아이들은 적어도 저희가 칠 일에서 십 일 정도는 환경 적응 시기를 말씀을 드려요. 일반적으로 건강한 아이들은 집에 와서 처음엔 이, 삼 일 잘 놀다가 이제 환경이 좀 어느 정도 적응이 되고 살짝 다운이 됐다가 다시 올라가는 페이스이긴 합니다. 하지만 건강이 약한 한 아이들은 처음에 긴장해서 한참 잘 놀다가 다운되면서 아픈 아이들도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적응 시기가 칠 일에서 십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고요. 요때 너무 건강하게 잘 있었다, 그때 오셔가지고 구충도 하고 접종도 하시면 되고요. 애기 고양이는 얘기가 좀 달라요. 어느 정도 커야 저희가 접종도 구충도 신체검사도 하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끼 고양이, 애기 고양이 데려다가 집에서 열심히 보살피고 그 다음에 한 육 주 정도 후에 데리고 오셔서 신체 검사 등 이런 것들을 한번 문의하시고 상담하시고 접종 시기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우리 집에 고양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새로운 친구가 왔습니다. 한국 사람의 성격에 급한 게 있어서 빨리 만나게 하고 싶은 생각이 좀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한 달 정도 문을 닫고 사셔야 돼요. 공간 분리인 거죠. 문을 닫아도 냄새가 나게, 아, 저기 누가 있다 정도 하고, 그 다음에 한 일 주 정도 있다 그 아이들의 체취가 있는 집을 바꾼다던가 쿠션을 바꾼다던가, 그 다음에 진행이 됐을 때는 문을 요만큼 열어두는 시간을 한두 시간 주는 거죠. 그래서 아, 이 아이들이 눈으로 보고 냄새 맡고 적당한 접촉 하에 천천히 아이들을 합사하는 게 좋은데요. 합사가 진짜 안 되는 아이들도 많고요. 대부분 너무 성급한 합사일 경우와, 우리 집 아이 성격이 외동딸 외동아들인데 계속 데리고 와서 형제를 만들어주는 그런 성격일 경우에는 조금 애초에 이 합사가 힘든 아이들도 있습니다. 처음에 고양이 데리고 집에 가시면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고, 아, 봐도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그래서 저희가 안고 싶고 만지고 싶고 뭘 해주고 싶은 마음이 가득합니다. 근데 아이를 데리고 가면 저희는 구획을 나눠서 아이가 살 수 있는 공간을 먼저 마련해 주고요. 살짝 우리가 방관 아닌 방관을 좀 해주셔야 돼요. 막 만지고 주물르고 이러기보다는 이 아이가 적응할 수 있는 시간, 그 다음에 나는 눈으로 즐기면서 아이 상태를 좀 봐주는 시간이 필요하고요. 아이가 나한테 오면 이뻐해주고 가면은 음, 가나 보다 이런 텐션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뭐 많이 먹이고 싶어 하세요. 사료, 영양제, 간식 되게 연락 많이 와요. 이거 먹어도 돼요? 저거 먹어도 돼요? 과하게 많이 먹이는 것도 좀 자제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이들이 환경 변화에 되게 예민한 동물입니다. 그 강아지처럼 아이를 산책을 시키거나, 물론 산책냥이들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환경 변화에 예민하기 때문에 산책을 데리고 가거나 친구 집 가서 자랑을 한다던가 뭐 엄마네 집 데리고 간다던가 차를 태운다던가 이런 행동들은 좀 고양이한테 스트레스가 될 수 있으니 처음에는 그냥 놔두세요. 자기가 잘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아이가 편안하게 자기의 이쁜 성격을 만들 거고 예쁘게 예쁘게 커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